예, 마지막까지 끌고 가야 됩니다. 진영화 선수는.
자, 맞습니다. 조일장과 진영화, 진영화, 조일장의 현재 스코어 2대1. 현재 경기는 네 번째 경기입니다. 어떤 경기 나올까요? 가보도록 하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7시가 노란색 프로토 진영화, 조일장은 1시인데요. 뭐 <clears throat> 밤늦게까지 어제도 사실 예, A조는 5세트까지 갖고 B조 같은 경우 3대1로 끝나지 않았습니까? 4세트에서.
그렇죠.
예, 뭐 진영화 이겼으면 하는 마음을 갖는 분들도 있을 거고 조일장 이겼으면 하는 마음을 갖는 팬들도 많을 겁니다.
네. 자, 어떻게 보면은 뭐 결과적으로는 참 두 번째 경기가 진영화 선수에게는 좀 뼈아픈, 예, 굉장히 화려한 경기인데 결과는 패배를 했기 때문에, 자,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고요.
네,
이번 경기에 모든 걸 걸어야 되는 진영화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 1입니다.
맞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아까 그 스톰 업그레이드와 마일이 안 되었던 점, 아, 그 점이 저희도 생각나는데 진영화 선수 얼마나 생각날까요?
그렇죠. 자, 근데 확실히 조일장 선수는 토스전이 정말 무서운 선수입니다. 놔두면 어떻게 되는지 나타나는.
아, 맞아요. 진짜로 무서운 선수기 때문에. 자, 캐릭 옆에 루비 해설인가 이러는데, 아, 저는 BJ 소닉입니다.
<laughs>
예, 그 약간 그 루비 해설하고 제어하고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기분기가 굉장히 나쁘네요. 예, <laughs> 진짜 이런 말이 그런데, 예, 그리고 퀵뷰 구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그 SBENU 대표님이 만약에 그 진짜 1분만이라도 예, 네이버 검색어 10위 안에 들면 퀵뷰 2000장 쏘겠습니다. 31 퀵뷰.
진짜요?
예, 1분만 네이버에 올라가도 퀵뷰 2000장 쏘겠습니다.
와.
총 800만 원이거든요. 예, 만약에 1분만에도 올라가면 퀵뷰 그 구걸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예, 2000장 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대세는 스베누입니다.
그렇죠. 충분히 가능하죠.
네.
1분은 가능합니다. 잠깐 올라왔다 내려오는 거거든요. 예. 아, 거짓말 안 합니다. 저는 뭐 이런 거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죠. 예, 저도 사업하는 사람인데.
네, 만약에 정말 그 sonic이 거짓말을 한 것이라면 제가
아, 그렇죠.
그냥 생방송 중에 오늘 그 캠 보이죠?
김태형 해설님 옆에. 네. 아, 그렇죠.
죽방 날리겠습니다.
아, 진짜로. 예.
네.
2000장 쏘겠습니다. 2000장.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예, 이게 2000장 쏘겠습니다. 아, 그만큼 스베누에 관심을 많이 가져달라는 거죠. 예. 1분 만에 800만 날아갈 수 있거든요.
자.
자, 프로반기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laughs> 자, 일단 이번 경기에서 일단 게이트웨이를 먼저 올리는 판단을 한 진영화 선수고요.
예. 자, one gate 플레이 하고 있죠, 지금.
자,
근데 그 앞서서 나왔었던 강력한 two gate 출발은 아닙니다. One gate 이후에 바로 이제 멀티.
Probe. 네. 이러면서 hatchery 하나 더 올라가고 있네요. Probe 컨트롤하면서 zealot 한기 출발하는 진영화 선수입니다. 진영화 선수. 자, 지금 zealot 한기 올라오고 있죠. 자, zealot 두 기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진영화 선수.
네.
자, 어쨌든 뭐 컨트롤로 좀 미네랄 뒤에 딱 꽁꽁 숨는데요, 진영화 선수.
자, probe가 공격할 수 있게끔.
아,
진영화 선수.
자, zealot 한기 또 와요. 근데 또 와요. 또 와요, 지금.
예. 지금 이 상황은 two gate의 어떤 강력함처럼 보이게 만드는, 예, 허상이죠.
네. 아,
예, 그 효과를 보려는.
그렇죠.
그러면서 오히려 좀 더 부유하게 앞마당을 가져가는, 그렇기 위해서는 뭐가 따라줘야 되냐면 zealot을 오래 살려야 됩니다.
아, 그렇죠.
예, 그게 핵심이거든요.
근데 오래 살리지는 못했어요, 원질럿은. 그리고 저글링도 여유롭게 뽑아놓은 진영, 아, 조일장이 때, 어이구, 1kill라도 해야지, 1kill.
예.
그렇죠.
자, 그래야 저글링 역습을 최대한 늦추어서 수비할 수 있는 여력을 맞출 수가 있거든요.
네. 자, 여러분 zealot 한기 잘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 그 와중에 일단 드론 두 기 잡았고요. 초반 one zealot은 별다른 큰 효과를 보지 못했지만 이 두 번째 zealot은 예, 꽤 오래 살아남고 있습니다.
그래서 2kill까지 하고 이렇게 본진까지 보는 것 자체가 조일장 선수에게는 짜증나는 거거든요. 드론을 생산 더 하네요, 지금.
네.
자, 네.
허상에 속지 않겠다는 거죠. 예, 저 허상에 zealot에 속아서 저글링을 찍어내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고 일단 드론 채워놓고 있고요.
자, 멀티 준비하고 있는 조일장인데, 자, 네오제이드, 예, 뭐 조일장 선수 네오제이드 승률이 워낙 좋은 선수고, 김택용 선수도 이 맵에서 잡았던 경험이 있는 만큼, 예, 진영화 선수 이 맵을 잡으면 아웃사이더 갑니다. 아웃사이더는 서로 전적이 없거든요. 소닉TV에서만큼은. Stargate와 아둔이 동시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일단 과연 두드려도 두드려도 흔들리지 않는 조일장 선수의 방어막을 이번 경기에서는 어떻게 진영화 선수가 무너뜨릴지, 어떤 견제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아, 그렇죠. 지금 저글링들이 또 내려오고 있는데, 히드라리스크 덴 아니요, 안 올라왔습니다.
저 정말 떴나요? 설마?
예, 안 떴을 겁니다. 예. 아니, 1분 만에 올리라는 게 아니라, 예, 아니 방송 중에 만약에 스베누가 올라가면, 예, 퀵뷰 2000년 쏘는 거죠.
자, zealot 커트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자, 그렇죠. 이렇게 커트하면서 hydralisk den이 자, 완성이 됐는데, 자, 진영화 선수는 캐논 하나 더 늘리고 있습니다, 지금.
방금 zealot이 꽤나 중요했거든요. 예, 방금 zealot이 저글링을 비껴가서 어느 정도 정찰이 됐더라면 상대의 어떤 hydralisk에 대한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었을 텐데, 예, 정찰이 corsair 나올 때까지는 좀 힘겨운 상황이고요.
네. 아, 그렇죠. 자, 지금 캐논 더 올라가면서 게이트 하나 더 늘리고 있는 진영화 선수인데, 자, hydralisk를 찍었습니다. lair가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근데 진영화 선수, 조일장 선수도 지금 뭐 어떤 올인 전략이라든가 hydra를 통한 이런 움직임보다는 좀 길게 바라보면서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죠. 자, 지금 corsair 한기가 올라오고 있지만 뭐 hydralisk 나오는 것까지, hydralisk den까지 확인하는 진영화예요.
조일장 선수가 예전부터 가졌던 가장 뛰어난 장점이 바로 lair 상태에서의 강력함이거든요.
네.
지금이 딱 그런 그림으로 가고 있습니다. Lair, 그러니까 어떤 땡hydra를 구사하는 게 아니라 lair를 올린 상태에서 overlord의 속업과 같이 활용해서 그 전까지 와서 lair 속업과 hydra의 폭발적인 생산력으로 상대를 압박하는 이런 지금 빌드를 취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 다크 한번 올라가는데 이미 방어를 준비하고 있어요, 조일장은.
예. 지금 굉장히 견고하고요. 이거 무섭거든요, 저거.
아, 이게 생각보다는 또 아까 세 번째 경기가 비슷해지는 그런 상황인데 조일장 선수 뭐 꼼꼼하게 빈틈을 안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지금.
예. 이거 히드라 정말 무섭게 쏟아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two gate에서 뭐 계속 zealot과 high templar를 모아주고는 있는데 뭔가 빈틈이 보여야 사실 진영화가 조금 유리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만들거든요.
Corsair가
자, 들어갑니다. 아이고, 들어갈 준비.
지금 뭐 overlord 한 개도 못 잡았었죠?
예, 오로 세 개 있는데 들어가긴 들어와요. 들어가긴 과감하게 들어와요.
이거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다크로 피해를 줘야 된다라는, 야, 진짜.
자, 네 마리까지. 오, 이러면 dark 넣죠. dark 넣죠. 자, dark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아, 다 잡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상황에 있어서는 overlord 한 기도 아니었고 overlord를 세 기나 갖다 놓으면서 집요하게 빈틈을 마련했는데 그런데도 결국엔 또 지켜냈습니다.
오. 네. 아. 야, 미리 overlord를 찍어놨네요, 지금.
와, 진짜 대단하네요. 조일장 선수도 그렇고
네.
이게 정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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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이거 아하, 이거 진영화 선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습니다.
진영화. 아,
현재까지는 빈틈을 만들어 버리려고 이렇게 애를 썼지만 여전히 통하지 않고 있고요.
그렇죠. Overlord 3기 잡고 Corsair 2기 잡힌 건 더 손해죠, 진영화가. 예, 물론 다크로 킬수를 올리긴 했지만.
자, 근데 이게 다크가 뭐 킬 3개로는 사실 아주 심각한 데미지를 줬다고 보기 힘들고요. Corsair를 거기에서 또 잃었지 않습니까?
예.
아, 근데 또 비껴가요.
아, 이거는 지금 Overlord 속업도 됐기 때문에 Corsair 다 잡힙니다. 이러다가 아이고.
아, 근데 이거 Corsair는 사실 어느 정도 시점까지는 계속 유지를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유닛인데, 이게 Corsair가 이후에 어떤 히드라 생산에 차질을 준다 동시에 상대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정찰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유닛인데, 이거 진짜 너무 암울한데요, 진영화 선수.
예. 그렇죠. 다크 그래도 앞마당 가서 킬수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아이고 근데 그렇죠. 픽스스타리그 때도 사실 3대1로 졌었거든요, 조일장한테. 자, 히드라 내려가고 있는 조일장입니다. 앞마당 이쪽을 지켜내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네, 물론 이제 High Templar를 통해서 이거 High Templar가 3, 4개, 4개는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아,
어차피 지금 이 상태에서 조일장 선수가 가져가는 이득은 추가 멀티만 안 주면 되는, 예, 또 말려 죽이는 시나리오를 연출만 해도 되거든요.
그렇죠. 아까처럼.
자, 이거 High Templar를 낭비하기 위한 스톰을 쓰라는 거죠.
예, 스톰 쓰게끔 하는데 뭐, 자, 쓰진 않았습니다. 진영화도.
자, 한번 숨 고르나요?
예, Zealot 우선 올라가고 있고.
그래도 지금 단계에서 숨을 고르게 해서 저 지역을 허용을 해버리면, 예, 다시 한번 진영화 선수 그래도 앞선 경기보다는 자원적으로 어쨌든 숨통이 트이는 상황이니까, 예, 좀 불리한 시작이라고 하더라도 뒷심이 생깁니다.
네. 아, 그렇죠. Zealot 와서 푸시 한번 넣어보고 있는데, 예, 시간 벌어야죠.
이거 그냥 시간 버는 거예요.
시간 벌어서, 아, 네, Lurker drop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자, 적절한 Lurker drop이 될 것 같은데, 뭐 김택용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이 Lurker drop으로 거의 힘든 경기를 이겼던 적도 있거든요. 그냥 Lurker만 내려오네요. 드랍이 아니었나요? <laughs> 자, 그냥 내려와서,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뭐 그럴 수 있죠. 어! 아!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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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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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갑니다.
와, 진짜 이거는 와, 1초만 늦었어도, 아니 뭐 조일장 선수는 1초만 빨랐어도 진짜 이거 엄청난 이득 볼 뻔했는데,
네. 그렇죠. 자, 이거 Lurker 고통스럽죠, Zealot들은.
자, 그래도 이게 진영화 선수는 굉장히 고달픕니다.
자, 아, 셔틀 나왔는데 또 앞마당 쪽. 예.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그 수비는 되거든요. 그래도 high templar가 병력을 나눠놓기도 했고 셔틀은 가긴 가야 됩니다.
네.
셔틀이 지금 이거 막는 데에만 급급하면 안 되고요. 이 와중에라도 셔틀은 견제를 떠날 필요성은 있고요.
그렇죠. 저거에게 어느 정도 데미지를 줘야죠. 같은 멀티인데 어차피 지금.
네.
또 셔틀은 출발합니다. 출발해요. 어이구, 스톰 잘 들어왔습니다.
자, 셔틀 떠나는데 지금 overlord에 노출이 된 것 같은데,
아, 이거 공격 업그레이드 되기 전에 자, 실랑마리오 나와보지만 아, 이거 안 됐습니다. 공격.
자, 지금 이거 봤어요. 이거 overlord가 봤는데 한번 봐야죠.
예, overlord 봤어요.
병력의 움직임.
자, 미리 알아요.
네.
히드라 미리. 아, 뮤탈 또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high templar인데,
아, 세 번째 경기랑 거의 비슷하게 터져요.
아, 이거 이거 진짜, 아!
이거는 못 살려갑니다. 못 살려갑니다.
속업 셔틀도 아니라서 이거 너무 치명적이에요.
네.
아니, 그러니까 가긴 가야 되는데 overlord에 들켜가지고.
아, 그렇죠. 자, 병력도 많지 않은 진영한데 뮤탈에 high templar 다 끊깁니다. 지금 이거는 잘못하다가.
아,
아, 조일장에게 왜 유독 약할까요? 오늘 첫 번째, 두 번째까지는 너무 좋았는데요. 두 번째 물론 지긴 했지만. 아, high templar 사냥하러 왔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자, 세 마리 다 피합니다.
오? 아니, 하나도 안 맞았어요.
네 마리. 옵저버까지, 옵저버 두 마리까지.
한 번도 안 잡았, 아, 한 번도 못 맞췄어요.
아, 캐논 깨지고 또 그렇죠. probe 피해 입을 수밖에 없고 히드라 내려오기만 하면 됩니다. 럴커까지. 와, 퍼펙트합니다.
이게 다 corsair를 놓치게 됐을 때, corsair를 완전히 잃게 됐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예. 아,
저그의 어떤 그 체제 자체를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김택용 선수 조일장 힘들게 힘들게 우승했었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은 프로토스의 견제는 어디에서 나오느냐면 corsair로부터 시작했고 corsair에서 다 나오는 겁니다.
때도. 아, 그렇죠. 근데 스톰은 잘 뿌리네요. 아, 이거 스톰은 정말 시원하게 뿌렸습니다.
<laughs> 진짜. 예, 너무 신냈죠?
<laughs> 예.
지금은 뮤탈로 그냥 계속 흔드는 플레이만 해줘도 probe 잡거나, 예, 이런 양상을 마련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뭐 상황이 이제 좋다라고 좀 판단한 것 같아요. 근데 조일장 선수도 지금 긴장해야 되는 게 어차피 추가 멀티를 계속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게 아니라서, 예.
아, 근데 셔틀 가다가 또 걸리네요. 자, 럴커도 또 한번 준비해서 자, 다크 한 마리 돌아가는 진영한데요. 아, 이거 괴롭혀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만 하면 돼요. 이러면서 추가 멀티 보험을 하나 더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굳이 유리한데 high templar라는 고급 유닛이 존재하는 프로토스에게 꼬라박을 필요는 없죠.
예. 아, 그럼요. 그럴 필요 없죠.
연탄만 만들고 상대 조여놓고, 예.
예. 뮤탈론 이렇게 재미 보고.
그렇죠.
아, 피해갑니다.
아, 뮤탈을 근데 많이 놓긴 했어요.
네. 지금 이거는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었는데 연탄반 만들어 놓고 말려 죽이는 플레이로 가야죠.
네. Probe 또 끊어주고 있죠, 지금.
이런 건 좋아요.
아, 이거는 뭐 스플래시 데미지로 또 probe 데미지 주고 있고요. 히드라와 럴커들이 한 번 더 내려오고 있습니다. 다크는 이제 올라오네요. 아, 근데 들어가다 잡힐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는.
진짜 몇 기라도 놔두죠, 히드라를.
아, 예. 럴커들 스톰 뿌려요. 스톰 빨리 뿌려요, 스톰. 자, 스톰 빨리 뿌려줘야 됩니다. 아, 럴커에게 맞는 아픔. 아,
네, 이게 참
그래도 막아내고 있어요.
lair 단계에서의 어떤 그 시스템을 잘 뽑아내는 시스템을 마련해 놔서 조일장 선수가 참 프로토스가 괴롭네요.
예.
이게 똑같은 멀티인데도 보통 일반적으로는 똑같은 자원 먹고 뽑아내면 프로토스가 안 지잖아요.
그럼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 무늬만 멀티가 똑같지, 예, 좀 많이 휘둘렸기 때문에.
네. 아, 뮤탈 두 기가 끝까지 또 이렇게 데미지를 주고 있고 게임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진영화 선수.
네, 아, 이거 조일장 선수 정말 취재.
취재! 조일장 선수가 SBENU 올스타전 8강에서 4강 D조에서 4강 올라갑니다.
예, 이것만 보면 참 진정 조일장 선수를 잡기 위한 프로토스는 김택용밖에 없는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프로토스에게 강한 조일장 선수의 면모를 확인했고요.
아, 그렇죠.
예, 진영화 선수는 상대 전적에서도 열세였는데, 조일장 선수의 벽을 넘지를 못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4강 사다리 타기를 할 건데요. 예. 자, 사다리 타기에서 과연 조일장 선수가 만나게 될 terran은 누가 될까요?
조일장 선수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그 테란전에 대한 약점이 좀 고질적이긴 했는데, 물론 지난 픽스스타리그를 통해서 그런 테란전도 많이 좀 그 실력적으로는 향상이 되긴 했어요.
예.
예, 그런 만큼 그래도 저 3명 terran 가운데 최호선 선수를 만나는 게,
가장 좋지 않다. 아, 가장 좋다.
조일장 선수의 입장에서 보면, 예.
그래, 제가 봐도 그래요. 자, 갑니다. 아, A조의 윤찬희, 최호선, 박성균 만났습니다. 조일장. B조는 박성균과 조일장의 대결이.
아니, 뭐 이렇게
예, 왜 빨리 하냐고요?
마음의 준비도 안 돼 있는데 좀 천천히 좀,
<laughs> 아니, 원래 빨리 해야
무슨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이.
<laughs> 아니, 이게 원래 빨리 해야 사람들이 또 느리게 한다고 뭐라 하거든요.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아,
네, 조일장 선수가 테란전이 요즘 좋아졌다고는 하는데,
근데 뭐 앞으로도 그렇죠. 10차 스타리그도 그렇고, 예, 뭐 그런 어떤 테란전이 기본적으로 좀 훈련이 돼 있어야 되니까요.
네. 아, 그렇죠. 예, 맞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4강전도 또 다음 주에 경기가 또 바로 있거든요. 예, 대진표 공지사항이 올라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자, 우선 4강 대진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재밌는 매치가 나올 것 같아요. 윤찬희하고 최호 선수의 태태전도 볼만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볼만할 것 같고, 자, 오늘 뭐 이렇게 해서 조일장 선수가 수고하셨고, 3테란 쉽지 않겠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또 마무리를 했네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 그 네이버에 결국 올라가진 못했고요. 예, 그래서 킥 2000장은 <laughs> 예, 못 드립니다. 왜냐면 올라가면, 예, 정말 그 바로 SBENU 만약에 올라갔다 그러면은 바로 진짜 지금 한 3,000명 있는 3,000명에게 쏘겠습니다. 만약에 올라가면. 예, 아, 전 정말입니다. 예, 1,200만 원이거든요. 올라가면. 자, 여러분들 SBENU 사이트 오시면 여기 그 SBENU 사이트에 현재 SBENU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SBENU 올스타전 우승자를 맞추면 SBENU 쏜다라는 뭐 이런 그 글귀가 있는데요. 예, 여러분들 여기에 우승자 누가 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예상 가는 멤버를 여기에 댓글로 적어주시면 1등 상품 10만원 상품권 하나와 2등은 5만원 상품권, 3등은 1만원 상품, 그 백화점 상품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SBENU 사이트에 오셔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셔서 SBENU 누르시면 SBENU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 많은 참가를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김태형 해설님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네, 정말 그 태태전 최강자를 가리는.